자, 이게 친구 컴퓨터인데 제가 몇 년 전에 중고 부품으로 맞춰줬던 건데 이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뭔 문제냐? 이게 이제 뭐 유튜브 볼 때, 게임할 때 블루 스크린 뜨거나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아예 멈춘대요. 철권을 하는데 이게 사양이 i5 4세대 RX 580에 16기가인데 이게 원래 안 그러다가 요즘은 이제 게임하면 멈추거나 유튜브만 봐도 블루 스크린이 뜬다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얘를 고쳐보죠. 저도 한번 켜봐야 되니까 한번 켜보러 가보죠. 이제 여기가 작업하는 방인데 원래 설치되어 있던 본체를 빼고 친구 본체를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방에서는 인터넷을 그 무선 랜카드로 와이파이를 잡아서 쓰거든요. 근데 원래라면 이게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USB를 뺐다가 다시 껴봤더니 갑자기 이렇게 블루 스크린이 바로 떴습니다. 저는 이게 램 문제인 것 같아서 바이오스에서 혹시나 램 인식이 안 된 거 있나 확인을 해봤는데 문제가 없었고, 윈도우 상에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내 PC에 들어갔더니 네, 보시는 대로 또 멈췄습니다. 허허. 혹시나 다른 부품들 온도가 높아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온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인 하드웨어 모니터를 설치하고 친구가 문제 있다고 말한 철권 칠을 해봤는데 온도는 정상 수치였으나 또 블루 스크린이 떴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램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꽂혀있던 램 4개 중에 일단은 2개를 제거해보고 켜봤는데 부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2개 중에 하나를 마저 빼보고 램 하나만 꽂은 상태로 부팅을 했더니 이게 그 윈도우 로딩창에서 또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슬롯 문제인가 해서 하나 꽂혀있던 램을 1번 슬롯에 그대로 꽂았더니 부팅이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2번에 잘못 꽂은 건 아닐까 싶어서 1번에서 정상적으로 됐던 램을 빼고 다시 2번에 꽂아서 키니까 또 안 됐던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램 문제도 아니고 슬롯 문제도 아니어서 아까 안 됐던 램, 두 개 꽂았을 때 안 됐던 램을 꽂아봤더니 또 부팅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처음에 뺐던 램 두 개 중에 하나를 꽂아서 켜봤더니 이것도 안 되고, 나머지 하나 남은 거를 껴서 부팅을 하니까 얘는 이제 또 켜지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만 봤을 때는 램 두 개가 고장난 건데, 이게 컴퓨터를 좀 만져본 사람은 아시겠지만 램은 뭐 접촉 불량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냥 뺐다 꼈다가 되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이게 램이 고장난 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껴보니까 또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아, 하나 남았다. 이 마지막 남은 램이 문제구나 해서 꽂아봤더니 안 켜지더라고요. 아, 그러면 이 램이 문제구나. 그래서 이제 이 램만 하나만 꽂고 부팅을 했더니 또 켜지는 거예요. 이게 이 램이 문제가 맞다면 하나만 꽂았을 때도 안 켜져야 되는데 또 켜지니까 아, 이제 슬슬 머리가 아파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혹시나 슬롯 문제인가 싶어서 슬롯도 바꿔 껴봤는데 그래도 똑같이 부팅이 됐습니다. 이게 근데 아까부터 계속 테스트할 때 파워 스위치만 올려도 파워가 계속 지 혼자 돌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지금 설마 파워가 망가졌나? 설마 파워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램이 두 개 이상 꽂히면 뭐 전력이 막 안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이것저것 많은 걸 해봤는데도 결국 바뀌는 게 없어가지고 아, 이제 그냥 원래 있던 부품으로는 테스트하기가 힘들겠다라고 이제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램을 껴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이게 이제 이상이 없어가지고 아, 그냥 그럼 제가 가지고 있는 램 4개를 주자. 4개를 다 교체해주자 그래서 그냥 4개를 다 교체하는 걸로 했습니다. 사실 이게 제 컴퓨터라면 하나하나 테스트 해보면서 어떤 게 문제였을지 계속 이렇게 해보겠는데, 이게 제 것도 아니고 친구 컴퓨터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은 시간을 들이기에는 친구도 기다릴 테니까 그냥 램 4개를 다 바꾸는 걸로 했습니다. 교체 후에 테스트도 해보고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해서 이대로 줘도 되는 상황이었지만 이게 좀 컴퓨터에 먼지도 좀 보이고 그러길래 청소 좀 하고 써멀 그리스도 다시 발라주고 주려고 합니다. 물티슈로 그냥 간단하게 청소? 청소? 그냥 먼지 좀 닦아주고 친구한테 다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물티슈 하나 뜯어가지고 케이스 내부랑 쿨러 정도를 닦아줄 건데 SSD도 일단 닦아주고. 그래도 이 친구 정도면은 진짜 양호하다. 얘가 동물 강아지 키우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하게 잘 쓴 것 같아요. 일반인 컴퓨터에 그냥 별로 관심 그렇게 썩 있는 친구가 아닌데도 이 정도면 관리는 잘했죠. 몇 년, 한 4년? 5년 됐나? 4, 5년 된 거 치고는 준수하다. 동물까지 키우는 집인데. 그냥 쿨러도 먼지 같은 것만 물티슈로 좀 닦아주고, 다행히 애들이 담배는 안 펴가지고 그 뭐라 하지? 뭐야 그거? 어쨌든 담배 쩌든 그런 거는 없다. 뒤쪽 쿨러도 보이는 먼지는 다 닦았고, 아, 스티커 떼야겠다. 스티커. 이게 아래 파워망인데, 네, 넘어가고, 이게 파워가 계속 지 혼자 돌아가지고 파워가 뭐 달려있지? 한번 뒷판도 열어볼게요. 제가 하도 오래전에 맞춰줘가지고 파워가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제가 맞춰줬으니까 아마 선 정리는 안 돼 있을 텐데, 그래, 나름 돼 있네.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가 들어가 있는데 그렇게 안 좋은 파워는 아닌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파워 분해 한 번만 해볼게요.
파워를 선까지는 분해를 안 하고 그냥 간단하게 빼서, 혹시 먼지나 쿨러가 좀 잘 안 돌아간다, 먼지가 너무 많이 묻었다 그러면 청소 한번 해주고. 근데 지금 상황 보니까 그렇게까지 먼지가 막 있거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그렇게 더럽지도 않은데 애들이 다른 친구들에 비하면. 쿨러도 윤활유 안 뿌려도 될 것 같은, 오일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잘 돌아가는데. 몇 배 같아요? 500W 80 플러스 인증도 받았고. 뒷판은 확인할 거 다 한 것 같아요. 다시 닫아주고 다시는 열 일이 없길 바라면서 아예 잠가주겠습니다. 그래픽카드도 한번 닦아주고 써멀을 다시 발라줄 건데, 이게 4년 동안 써멀을 한 번도 재도포를 안 해가지고. 이거 그래픽카드가 RX 580인데 다른 부품들은 제가 이게 집에 있는 거 만들어서 준 건데 그래픽카드만 중고나란가? 그 당시에 샀었는데, 이거 영상 찍을 때 제가 말을 너무 두서없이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고등학생 때 중고로 580 그래픽카드를 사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이게 윈도우 로고에서 안 넘어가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판매자랑 연락도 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판매자는 계속 잠수를 탔고, 그래서 제가 그때가 고등학생이었으니까 교복을 입고 그 용산에 있는 AS 센터를 갔는데 CS 이노베이션이었나? 제이씨현이랑 CS 이노베이션이랑 같이 하는 데를 갔는데, 이제 가서 기사분이 이거 기판을 뜯어보더니 제가 딱 육안으로 봐도 기판이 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분이 중고로 사셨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애초에 망가진 거로 보낸 거죠. 폐급을 보낸 거다 라고 하시면서 이제 제가 표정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게 제가 교복도 입고 가고 표정도 너무 안 좋고 그러니까 기사분께서 아, 원래 이러면은 안 되는데 그냥 제가 무상으로 리퍼 제품으로 바꿔주겠다 하셔가지고 기사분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바꿔주셔가지고 지금 이 친구 컴퓨터에 아무 문제 없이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벌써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상태고, 사실 MSI CS 이노베이션도 AS가 되게 안 좋기로 유명한데 지금 제 현재 본체에 껴져 있는 게 B350 박격포인데 굉장히 오래된 보드인데 이것도 한번 쓰다가 그 스피커 단자가 나가가지고 그냥 직접 방문해가지고 문의를 하니까 별말 없이 리퍼 제품으로 또 교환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CS 이노베이션이랑 제이씨현에 대한 이미지가 저한테는 좋아가지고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써멀을 다시 바를 건데, 아, 이거 동쿨러였구나. 동쿨러는 그대로 쓰고 써멀이 굳지는 않았구나. 굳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냥 한번 새로 재도포 해줄게요. 써멀이 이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그나마 이름 있는 회사 건데, 초점이 안 잡히네. 에휴. 얘 나온다. 와, 얘도 다 썼네 딱. 어우, 씨. 이 정도, 아, 좀 적나? 이 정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껴보고 좀 온도 높다 하면 다시 또 다른 거 뜯어서 발라주면 되니까. 쿨러도 뺀 김에 물티슈로 한번 닦아줄게요. 그냥 날개 부분만. 아, 이 쿨러가 좀 시끄러워가지고 다른 기쿨 줄까 했는데 이게 구리심 박혀있는 쿨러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껴줘 볼게요.
장착됐고 핀도 연결해주고 그래픽카드도 잘 돌고 잘 돌고. 됐고, 램은 마지막에 꽂도록 하고, 오, 오, 씨. 쉽지 않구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컴퓨터는 관리를 안 하는지. 자동차, 핸드폰은 그렇게 관리 잘하면서 컴퓨터는 너무 신경을 안 써주지 않나. 근데 이거 보고 친구가 컴퓨터 관리를 못한다 할 수 있는데 진짜 이 친구가 난 겁니다. 얘보다 심각한 애들을 하도 많이 봐가지고. 끝나고 환기 한번 해야겠다. 어우. 오케이, 이 정도면 됐고. 1600짜리.